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입니다. 키워드는 성공과 실패의 공존, 다양한 색깔로 채워지는 역사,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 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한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갈렙이 나옵니다. 갈렙이 드빌 곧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자에게 자기 딸을 아내로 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땅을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점령했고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삼습니다. 갈렙에게 정복전쟁은 하나님 말씀에 따른 순종으로 승리를 얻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기럇세벨을 점령한다는 것은 그가 순종하는 사람임을 확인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옷니엘과 결혼한 악사는 아버지께 땅을 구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악사 자신이 아버지께 가서 꿇어 엎드리며 축복과 샘물을 요청했습니다. 마른 지역에 필요한 샘물을 요구한 것입니다. 악사는 확실히 갈렙의 딸이었습니다. 갈렙이 어떤 사람입니까? 85세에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헤브론을 기업으로 받았고 그 땅을 정복하여 얻은 사람입니다.
악사의 이 모든 요청은 정당한 것이었으므로 갈렙은 그 모든 것들을 허락했습니다. 16절에는 모세 장인이 겐 사람이었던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의 자손이 종려나무 성읍에 올라가서 유다 땅에 거주하게 된 것을 알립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장인에게 선대할 것을 약속하였는데 그 말이 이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또 17절에는 스밧에 거한 가나안 사람을 쳤다고 하였는데 그 성읍을 호르마라고 하였습니다. 호르마는 멸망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그 땅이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또 가사, 아스글론, 에그론 지역을 점령하였는데 다 유다 남쪽에 있는 지역들입니다. 그렇게 유다의 정복 전쟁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19절 끝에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철병거 때문에 패배할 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그동안 순종하여서 정복 전쟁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었지만 철병거를 가진 골짜기 주민들을 보고 두려워하여 처음 실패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한편 유다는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간 갈렙에게 헤브론을 주었습니다. 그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있었고 성읍들이 크고 견고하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갈렙은 그 땅을 정복하고 얻게 됩니다. 갈렙의 정복과 바로 앞에 나온 유다의 실패는 서로 대조적으로 보입니다. 21절엔 또 다른 실패 사례가 나옵니다. 베냐민 지파가 여부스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하였고 그들은 그냥 함께 그 땅에 머무르기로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패색이 짙어져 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밝게 시작을 했는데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정복에 대한 실패 사례와 불완전한 정복 사례가 등장합니다. 그럼에도 유다의 전반적인 승리와 옷니엘의 승리, 그리고 갈렙의 기업 등 또 겐 사람이 함께 거하게 된 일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역사는 한 가지 색깔로 칠해져 있지 않습니다. 다채로운 것입니다. 어둡게만 보이는 사사기의 역사 속에도 빛나는 믿음의 역사들이 들어 있습니다. 마치 이 역사는 세상을 비추는 산 위의 동네와 같고 세상 여기저기 흩어져서 믿음으로 사는 나그네들과 같습니다. 그러나 큰 흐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큰 흐름은 점점 기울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믿음을 지켜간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숨겨둔 7,000명이 있음을, 나그네들이 곳곳에 흩어져 있음을 알게 하십니다. 무엇보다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이시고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게 하십니다.
실패한 사례들만 주목하여서 보면 두렵고 불안하고 절망적입니다. 사람은 참으로 연약하구나, 거기서 더 나아가서 실패할 수밖에 없구나, 그렇게 악한 불신의 마음으로 빠져들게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 있음을 보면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붙드실 수 있구나, 나도 하나님께 붙들리면 승리할 수 있겠구나, 이런 도전 어린 믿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믿고 한창 뜨거울 때 물 위를 걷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다를 보고 철썩거리는 파도를 보니 두려운 마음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그를 물 위로 둔 것은 그의 특별함이 아니라 그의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특별한 경험을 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신자들을 믿음의 길로 이끌고 계신 것입니다. 그 믿음을 잃어버릴 때, 세상의 시선을 빼앗길 때, 마음이 다른 것에 사로잡힐 때 신자들은 바다로 가라앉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면 세상을 이기는 인내와 사랑과 지혜를 얻게 됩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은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를 온전한 사랑으로 이끄시는 두려움을 없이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길 바랍니다. 은혜의 역사가 우리 안에 시작될 것입니다. 은혜의 역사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주님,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기 원합니다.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은 세상에서 나그네처럼 보이기 쉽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붙드실 주님을 믿고 살고 싶습니다. 믿음으로 도전하고 모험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손길 안에서 우리 인생이 생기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